서울시의회 의원들의 의정활동비가 인상됐습니다. 매년 조금씩 인상되고 있긴 한데 올해는 코로나19로 나라 전체가 고통받고 있는 만큼 시민들의 정서를 외면한 것 아니냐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지난해 말 서울시의회가 의결한 올해 의원 월정수당은 400만 8,550원. 지난해 대비 2.8%, 액수로는 10만 9,180원 인상됐습니다. 이에 대해 110명의 시의원 가운데 유일하게 정의당 권수정 의원만이 내부 비판에 나섰습니다. 권 의원은 7일 기자회견을 열고 의정비 인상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코로나19로 고통받는 시민들을 외면한 처사라는 겁니다.
저는 정치라는 것은 시민들의 상태와 조건에 연동하지 않고 우리만 생각하고 갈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최저임금이나 공무원 인상 이런 걸 떠나서라도 지금 당장 고통받고 있는 시민들이 이렇게 늘어가고 있고 예전에 월급 받던 거에 비해서 거의 60% 가까이 임금이 삭감됐다고 이야기하는 상황에서 우리는 절차대로 주어진 대로 올릴 수 있어라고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시민들하고 소통이 전혀 없는 거예요.
이에 대해 서울시의회는 팬데믹 상황에서의 불가피한 인상에 시민들에게 송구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의정비 인상은 교육계와 법조계, 언론계 등으로 구성된 의정비 심의위원회가 결정한 것이라며 이른바 셀프 인상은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도 권수정 의원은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의정비 심의위원회가 결정했다 하더라도 의정활동비는 지방자치법 제33조 제2항에 따라서 결정한 금액 이내로 지급 기준을 마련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의회가 결심만 한다면 동결도 가능하고요. 인하도 가능해요.
한편 권수정 의원은 올해 세비 인상분을 모두 기부하는 한편 민생 위기 챙기기를 제대로 하기 위해 먼저 염치부터 챙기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입니다.